자, 늑대 게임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어, 컴퓨터를 바꾸고 또 그 전에 여러 일정이 있다 보니까 네, 늑대 게임 업로드를 한 이 주 정도 쉰 것 같은데 어, 게임을 다시 켜보니까 리셋돼 있더라고요. <laughs> 처음부터로. 그래서 다시 하느라 좀 걸렸고, 어, 그리고 그 쉬는 동안에 다 까먹었어. <laughs> 다 까먹었어. 그래서 좀, 어, 좀 감을 다시 잡느라 답답하게, 어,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이거 가만 냅두면은 광고가 뜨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막 클릭하는 거예요. 아셔, 아셨죠? <laughs> 자. 네, 대충 봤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재판 시작. 뭐 틀리면 틀리는 대로. 이건 엔딩 몇 개지? 해보도록 하죠.
그, 그럼 여러분, 늑대가 양을 죽인 지 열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지금부터 늑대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하는구나.
목소리 다 까먹었는데? <laughs> 지금은 저 녀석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으니까.
또 전기가 통하는 건 싫고.
어, 아, 메리구나.
늑, 늑대 재판에서는 여러분이 누가 늑대인지를 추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늑대를 한 명 골라 처, 네, 처형하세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누군가 한 명이 죽는 건 확실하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훌륭히 늑대를 처형하면 탈출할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의 명추리를 기대합니다. 그럼 제일 회 늑대 재판 시작!
오, 계정, 와. 어, 증거와 상황 모두의 발언을 듣고 추리의 늑대를 찾아내라. 잘못된 발언 또는 증거를 제-, 제시하면 당신의, 어, 그, 그 내가 의혹 게이지 쌓게 하는 건 겁나게 많이 했는데 나 한 번만 틀려도 즉사잖아. 나 저번에 거짓말 탐정게임 때 딱 한 번 틀렸는데 그때 바로 즉사했어. 게이지 왜 있는 거야? 이것도 그런 거 아니겠지?
드디어 시작이네.
그래. 하지만 우물쭈물하고 있어봤자 아무 소용없지. 지금은 늑대를 찾는 것 말고는 여기서 탈출할 방법이 없어.
그, 그렇지.
자, 대체 누가 변호사 미호 씨를 죽인 늑대일까? 아, 우선 현재 상황을 정리해볼까?
어젯밤 미호씨가 식물실에서 가슴에 피를 흘리고 사망한 것을 확인했지? 범행 현장에서 흉기 같은 건 발견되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시신을 미사키 씨가 발견했고 그 비명을 들은 우리도 현장으로 달려갔지. 누구 단서가 될 만한 걸 발견한 사람 없어? 이 상황에서 늑대가 알기 쉬운 흉기를 남길 것 같진 않지? 결국 범행에 사용된 흉기도 아무도 못 찾았잖아. 마, 어, 맞아. 그런 건 전혀 발견되지 못했어. 다른 사람들도 흉기는 못 찾은 것 같아. <laughs> 흉기라면 역시 날붙이 아니야? 예를 들면 피가 잔뜩 묻은 식칼 같은.
히.
나도 그래. 피가 묻은 날붙이 따위 보지도 못했어. 그럼 늑대는 날붙이를 사용하고 그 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원래 장소로 되돌려 놓은 건가? 그럴 수도 있지. 이 건물 안에 날붙이라면 뭐가 있었지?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날붙이라면 주방의 식칼이었지?
아, 주방의 식칼! 그거라면 푹 찔러 죽일 수 있겠네.
<laughs>
무서운 소리 좀 하지 마라.
음, 그럼 다음, 다른 날붙이가 어디 없었을까? 아, 서바이벌 날붙이인데, 어, 이거. Good select. 어? 뭐, 왜 실루엣 늑대야? <laughs> 왜 실루엣 늑대야? 잠깐만, 린타로가 늑대 같잖아. <laughs> 그러고 보니 무기 창고에는 서바이벌 나이프가 있었어. 커미, 커미키 리츠, 아.
어, 그 잘 들 것 같은 나이프 말이지?
아, 모두가 알고 있는 날붙이는 그 정도인가?
저기, 그 외에 못 보고 지나쳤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다 같이 꼼꼼하게 찾아다녔으니 못 보진 않았을 거다.
아, 죄송합니다.
일일이 사과하지 마. 성가시게. <laughs> 성가시게라니! <laughs> 사과하는 사람한테 그게 무슨 태도야!
제, 죄송합니다.
봐봐, 또 죄송하다고 하잖아, 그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어, <laughs> 뭐 그건 제쳐두고. 범인은 주방 또는 무기창고에 있던 날붙이 중 하나를 사용한 걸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지. 하지만 잠깐.
주방의 식칼은 범행에 사용되지 않았을 거야. 무슨 근거로 그런 소리 하는, 에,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아, 감기! 아!
실은 어제 배가 고파서 <laughs> 아, 미사키 씨한테 그, 음, 간단한 요리를 부탁했거든.
아, 그랬지, 참.
그때 주방에 있던 식칼을 사용해 요리했을 텐데 설거지는 내가 할 예정이었는데 그만. 그 식칼은 주방 싱크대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주방의 식칼은 때가 그대로 남은 상태로 싱크대에 있었으니 범행에 사용된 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나도 주방에서 설거지도 안 한 식칼을 봤어.
그럼 주방의 날붙이는 흉기 후보에서 제외로군. 그럼 결과적으로 무기창고에 나이프를 사용했다는 건데.
하지만 그거야말로 무기창고를 확실히 경비하지 않았어? 거기서 나이프를 가져가다니 무리 아니야? 어... 어제 무기창고의 경비는 누가 섰지?
음... 얘네 둘. 얘네 둘이 했지. 그놈의 늑대! <laughs> 얼굴 가려워서 못 대는 것 같아. <laughs> 뭐 이 둘이 섰지? 그래, 네 말이 맞아. 어젠 나와 타쿠야 씨 둘이 무기 창고를 지키고 있었지. 아, 물론 그때 수상한 녀석은 아무도 보지 못했어. 그럼 무기 창고에 나이프도 사용하지 않았겠네.
두 사람이 제대로 감시하고 있었을 테니까.
어? 두 사람이 제대로 감시하고 있었다고? 아닌데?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갔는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느 거지, 이건가? 어, 무기창고에서 보초를 서던 도중 타케오 씨는 화장실 잠시 틀어박혀 있었다고 한다. 이거.
오케이.
그러고 보니 타케오 씨가 도중에 화장실 갔다고 했는데?
아, 그랬지. 나도 어제 타케오 씨가 화장실에 들어가 있는 걸 봤어.
그것도 꽤 오랫동안 있었을걸? 에, 실은 어제 갑자기 배가 아파서 그만.
뭐, 정말 잠시였지만 화장실에 틀어박혀 있었던 건 사실이야. 정말 잠시 맞아? 화장실에 가있던 시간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였지? 확실히 기억나진 않지만 이십 분 정도였겠군. 정말 잠시가 아니잖아! 꽤 많잖아! <laughs>
길어!
아, 어쩔 수 없잖아! 갑자기 배탈이 난 거니까. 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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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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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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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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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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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멋대로 꺼져요? 네? 안 돼! 날붙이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던 인물? 그건 즉... 에이! 아, 잠깐만. 보초를 섰던 또 다른 사람. 그 사람은 타쿠야 씨야. 나? 나? 아니, 난 날붙이 같은 거 없어!
진짜야? 왠지 초조해 보이는데?
이십 분이면 충분히 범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나, 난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지만 자세히 보니 악인의 상이네요.
<laughs>
처형 확정이에요. 빨리 처형하죠.
아, 뭐, 아, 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야!
아주 죄송합니다.
난 계속 보초만 서고 있었어! 그 자리에서 움직인 적도 없다고! 아, 그렇다면 증거는 있어? 증거? 어, 내가 혼자서 지키는 동안 오사무 씨가 무기 창고에 왔었어. 아, 네. 제가 갔을 땐 열심히 경비를 서고 계셨어요. 그리고 전 그 자리에서 그와 십 분 정도 대화를 나눴죠. 즉, 그가 혼자였던 시간은 고작해야 한 몇 분이에요. 봐! 내 말이 맞지? 게다가 타케오 씨가 화장실에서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는데 그런 상황에서 살인을 저지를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뭐, 그건 당신 말이 맞아.
그럼 무기창고의 나이프도 안 썼다는 거야? 늑대는 결국 어떻게 살해한 거지? 음... 다른 날붙이가 있었다던가.
어, 그러고 보니 나 복도에서 이런 걸 주웠어.
이거 봐. 어? 어! 유리 파편? 눈금 같은 게 보이네.
도대체 무슨 파편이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크기의 유리로는 사람을 죽일 수는 없어. 뭐 그렇긴 하지. 저, 저기 저도 탐색 중에 조금 신경이 쓰이는 점이 있었는데요. 뭐지? 그녀의 시체를 조사해봤는데 범인과 다투는 적이 없어요. 그녀는 가슴에서 피를 흘렸으니 보통 그런 곳을 찔렸다면 다소 저항하지 않았을까요? 듣고 보니 그렇네. 그녀는 시, 그녀의 시체는 머리카락조차 흐트러지지 않았어요. 그럼 범인이 그녀에게 들키지 않도록 접근해서 찔러 죽였단 건가? 대박! 닌자냐?
근데 그게 되겠나?
그, 그거 말인데. 주사번, 잠깐만. 죽였다. 목이 졸려. 정말로? 정말로 찔려 죽인 걸까? 아니, 붉은 글씨라서 좀 읽는 거 느려. 저 시간초 좀. <laughs> 아니, 빨간 글씨 핵빡침. 저기, 미호 씨는 정말 날붙이에 찔려 죽인 게 맞을, 맞은 걸까?
뭐? 가슴에서 피를 흘리며 죽은 상황이었잖아. 찔려 죽은 게 당연하지.
아니야, 분명 그렇게 결론 짓긴 했었지만 날붙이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도 그렇고 다툰 흔적이 없는 걸 보면 가능성은 있어.
그럼 와 피를 흘리고 있었노? 와, 이러쿵 저러쿵 하지 말고 시체를 확인하는 게 빠를 거 아냐. 아니면 제 의식으로 저 세상으로 간 그녀를 부활시켜서. 넌 뭐냐? 다른 의미로 위험하다 참.
확실히 상처까지 확실히 확인한 사람은 없었지. 피를 흘렸으니 찔려 죽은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었으니까 경찰이 그러면 안 되죠!
그래도 뭐 심하들이 조사할 순 없으니까 나랑 마키가 확인할게.
그래, 그러도록 해.
음... 피는 이 부분에서 흘린 거지?
그래, 어디 보자. 어, 진짜다! 상처가 없어! 어... 이걸로 확실해졌군. 미호 씨는 찔려 죽은 게 아니었어. 그럼 늑대는 뭐 때문에 이런 짓을 벌인 거지? 그건 숨기기 위해서. 어, 흉기가 날붙이라고 흉기가 날붙이라고 믿게 하기 위해서.
늑대는 흉기가 날붙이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싶었던 거야. 그렇게 해서 날붙이를 관리하던 사람에게 혐의를 뒤집어 씌우고 싶었던 게 아닐까? 과연... 아, 머리 좋네. 그렇다면 처음부터 날붙이에 살해당한 게 아니면 어떻게 살해한 거지? 음... 흉기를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살해당했다던가. 왜? 시신에는 다툼 상처가 없었다면서. 그, 그거 말인데. 어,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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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왼팔? 왼팔에 뭔가 있었어? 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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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 이거. 와! 아, 옆에 건가 보다. 옆에 거. 안 돼! 아, 왼팔에 주사 <laughs> 적혀 있었구나. 왼팔이라고. <laughs> 빠가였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팔이 두 개니까. <laughs> 이거요. 아, 역시 글을 잘 읽어야 돼요. 그냥 두 개 다 확인하고 제출할걸. 아, 너무 섣불리 했다. 그녀의 왼팔에 어떤 바늘 같은 것으로 찔린 흔적이 있었어. 정말이군. 맞아요. 시신의 피를 닦아냈을 때 발견했었죠. 이건 무슨 자국이지? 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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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 아, 안 보여. <laughs> 아, 빨간 가지 제발. 이건 주사를 맞은 흔적이 아닐까? 어, 듣고 보니 그렇군. 그럼 미호 씨는 누군가 독을 주사해 죽였다는 소리야? 아직 그렇다고 확신할 순 없지만 달리 외상이 없는 걸 보면 아마도. 확실히 가능성은 있군. 분명 삼 층 병실의 구급상자 안에 주사기가 있었지. 정체 모를 약도 이 건물 안에 잔뜩 있는 것 같고.
독극물을 주사에 살해했을 가능성이 높아. 어, 그럼 내가 주운 눈금이 그려진 유리 파편이 범행에 사용된 주사기의 파편인 건가? 그렇구나. 그럼 가슴 부근의 혈액은 날붙이로 죽였다고 하, 착각하게 만들기 위한 속임수인가? 어, 하지만 혈액은 아무리 봐도 진짜야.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아, 그거 말이야. 삼 층 병실에 있던 수혈팩을 사용한 거 아닐까?
아, 그렇군요. 그렇게 그녀가 찔려 죽은 것처럼 위장한 거예요. 늑대는 날붙이로 사용하지도 않고 찔려 죽은 시체를 만들어낸 거로군. 그렇게 해서 날붙이를 사용할 수 있을 법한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거구나. 머리 좋네. 하지만 주사기를 사용해 죽인다니 초보자에겐 꽤 어려운 일 아니야?
그렇네요. 정확하게 상대의 혈관에 주사를 놓아야 하니까요.
그래. 그게 늑대가 누군지 밝혀낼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해. 즉 범인은 의사 이 녀석! 의사 이 녀석! 상당히 어... 아, 뭐라는 거야? 빨간색, 빨간색 안 보여. 저 진짜, 아, 빨리 시간초 진짜로. <laughs> 아유, 빨간색 하나도 안 보인다고. 저거 시간초 안 주면 안 돼, 그냥? 빨간색 하나도 안 보여. 정신과 의사인 사토루 씨밖에 없어. 나, 나? 의사인 내가 사람을 죽일 리가 없잖아.
그건 이 상황에서 전혀 설득력 없거든요.
무례하긴. 네 말대로 범행의 주사기가 사용되었다고 치자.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내가 의사이고 주사기를 능숙하게 다룬다는 것만으로 늑대라고 단정짓는 건 억지 아닌가? 확실히 저 사람 말고도 주사에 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할 순 없지.
예, 예를 들면 경찰 타케오 씨처럼요?
어, 어, 왜 내가?
그 경찰은 주사 같은 걸 그, 일하면서 자주 보지 않나요? 그 왜 약물 중독 같은.
아, 보기하지만 사용법까지는 모른다고!
아, 죄송해요.
하지만 확실히 주사로 살해당했다고 해서 의사라는 이유로 범인이라고 하기는 좀 억지스럽군. 아, 그치? 그리고 아무리 내가 주사를 자주 놓아 익숙하다 해도 저항하는 사람에게 억지로 주사를 놓을 순 없어! 그러니까 주사로 사람을 죽인다니 비현실적이야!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주사를 놓으려 하면 반드시 저항하는 법이지. 음...
상대를 움직일 수 없는 상태로 만든 거 아닐까? 뭐? 뭐? 아, 그게 가능할 것 같냐? <laughs> 상대를 움직일 수 없는 상태로? 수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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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제. 린타로의 말대로 미호 씨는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 놓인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어떻게 움직일 수 없게 만들었다는 거지? 그건 바로 수면제입니다. 이건가? 오케이, 수면제 갑니다. 받으세요. 와! <laughs> 딱 늑대 실루엣이구만. <laughs> 아니, 이, 저렇게 보니까 이상한 춤추는 것 같아. 미호 씨는 수면제를 마시고 잠들었던 거 아닐까? 삼 층 병실에 약상자에 수면제가 있었어. 그것도 이미 두세 알을 사용한 게 말이지. 어, 그러고 보니 나도 그 수면제 봤어. 사토루 씨는 그걸 사용해서 미호 씨를 재운 게 아닐까? 아, 나, 나구나. <laughs> 아닐까? 아, 그, 그러고 보니 저 사토루 씨가 미호 씨에게 커피를 타주는 걸 봤어요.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 맞네. 어제 사토루 씨가 내한테도 커피를 타줬었는데. 커피는 못 마시가 거절했는데. 으악! 아, 완전 수상하잖아. 어때, 사토루 씨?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런 기억 없어! 어? 기억 없다고? 전 분명히 봤는데요. 시끄러워! 정말 기억나는데. 아, 생각났어! 그러고 보니 내가 배탈 나기 전에 사토루 씨가 커피를 가지고 왔었어. 다 줬구만! <laughs> 어쩌면 거기에 설사약을 탔을지도 모르겠네. 그, 그게... 이거 발뺌할 수도 없지 않아? 당신은 수면제가 든 커피를 이용해 미호씨를 잠들게 했어. 그리고 그 후에 독을 주사해 살해했지. 그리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수혈팩의 혈액을 시신 위에 뿌려 마치 날붙이로 살해한 것처럼 위장했어. 그리고 무기 창고를 혼자서 감시하고 있던 타쿠야의 범행으로 보이게 하려 한 거지. 그, 그러니까! 주사에 관한 지식, 그리고 타케오 씨와 미호 씨에게 커피를 마시게 한 사실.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하지 않아? 나, 아, 난 늑대가 아니야. 절대 늑대가 아니라고! 구체적인 반론을 전혀 못하네. 아니, 이미 무리인 거 아니야? 아무래도 끝난 것 같네.
다른 의견은 없습니다. 나도 사토루 씨가 늑대라고 생각해. 틀림없어.
그럴 수가!
반대 의견이 없다면 사토루를 늑대로 처형한다.
진정, 진정! 난 늑대가 아니야! 싫어! 싫어!
잘 가라. 어, 당신 먼저 정신과 상담을 받으셔야겠는데요?
그럼 사토루 씨를 늑대로 처형합니다.
싫어!
싫다고! 넌 늑대가 아니야! 넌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어!
의사 주제에 사람을 죽이다니 최악이야. 아니, 근데 의사여도 자기가 안 죽이면 자기가 <laughs> 살해당하는데 어차피 해야 되잖아.
이번에는 의사인 당신에게 어울리는 처형을 준비했어요.
이봐, 타케오 씨. 당신 경찰이잖아. 이 녀석들 좀 막아줘. 이건 어엿한 범죄 행위잖아. 현행범으로 체포해. 아니, 체포한다 해도 끌고 갈 경찰서가 없잖아요. 일단 내가 탈출을 해야 끌고 가죠. 지금 내가 나갈 수가 없잖아요. 저지를 거 다 저질러 놓고서는.
그럼 처형을 시작합니다. 그만둬.
아니, 안 돼. 잘 가라. <laughs> 뭐지? 뭐가 들었을까? 어.
어서 드세요.
<laughs> 아니!
다 먹으면
<laughs> 죽는다, 죽, 죽는다, 죽는다. 죽은. 에. 에. 자, 아. 어, 그걸 그런. 야, 근데 스스로 집어먹게 할 거면은 굳이 묶은 이유는 뭐야, 처음에? 오. 처형 완료.